안녕하세요. 저는 솔브릿지 10학번 곽혜빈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사이버 강의 브이로그를 시작하겠습니다. LMS 사이트에 들어가서 강좌를 선택한 후 줌 링크를 클릭해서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들을 강의는 Introduction to Business and Entrepreneurship입니다. 강의 듣고 올게요.
Examples. Right now, the businesses are right now big ones. However, maybe in the past,
지금 입스를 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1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남는데 30분 정도는 쉬고 또 1시간 정도는 오늘 대충 뭘 배웠는지 정리하는 노트를 작성을 합니다.
Talk about, or you guys are going to talk about movies.
오늘의 입스 speaking 주제는 영화였습니다.
What is your favorite movie?
저는 speaking이 특히 약한 편인데요.
What's your favorite actor or
입스 수업이 쉽고 재밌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Oh.
네, 저는 저녁을 먹고 economic community에 대한 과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과제는 다 끝났고요. 검토하고 제출을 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하면 제출이 되었습니다.
저는 세수를 하고 이제 시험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시험이 쪽지 시험 퀴즈가 있어요. 그래서 퀴즈를 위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1시 43분입니다. 오늘 저희 하루가 꽤나 단조로워서 재밌으셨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다이어리에 내일 할 일 리스트를 적고 이만 저는 자러 가겠습니다.
Good night.
저의 하루 재밌게 보셨나요? 초반에 사이버 강의로 수업을 진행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정말 아쉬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대학생활을 하는 그런 로망이 있었기 때문에 많이 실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실시간 강의를 하는 걸 보면 생각보다 뭐 발표도 할 수 있고 질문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교수님과 대화도 할 수 있고 외국인 친구들과 소회의실에서 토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강의와 별반 큰 차이가 없다고 느껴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하지만 코로나가 얼른 끝나서 여러분을 뵙고 싶네요. 그때까지 stay safe, stay healthy. 학교에서 봐요.